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올림푸스의 LT1이라는 모델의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이 LT1 같은 경우에는 그 올림푸스의 명기라고 불리는 뮤 시리즈 있잖아요. 뮤1에다가 이런 가죽, 고급 가죽을 덧대 가지고, 이게 일본 경제가 한창 버블일 때 그때 나온 모델이에요. 네, 어떤 좀 뮤 모델에다가 되게 고급스러운 이런 실버 크롬이라든지 가죽을 덧대 가지고 나온 모델이고, 나머지 기능은 뮤1 모델과 동일해요. 모든 스펙이 디자인만 좀 다를 뿐이고요. 뮤1 같은 경우에는 옆으로 슬라이딩 방식으로 전원을 켜지만 요 모델은 요걸로 전원을 켜게 돼 있죠. 요 차이 빼고는 나머지는 다 동일하다 보시면 되고, 많은 분들께서 그 초보자분들이 뮤 시리즈가 명기라고 하니까 뭐 뮤1 줌 이런 모델들을 많이 구입하시고, 이 LT1 모델이 있고요. LT1 줌 모델이 있어요. 근데 흔히 그 명기로 알려진 모델은 줌 모델이 아니에요. 네, 뮤 모델도 마찬가지고 명기라고 알려진 모델은 뮤1 단렌즈, 그러니까 줌 렌즈가 아닌 단렌즈가 달린 모델을 말하는 거고요. 뮤2 역시 마찬가지로 줌 렌즈가 달린 모델을 말하는 게 아니라 유명한 모델은 뮤2 단렌즈가 달린 모델을 명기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LT1 모델 단렌즈가 있고 LT1 줌 렌즈가 있는데, 흔히 말하는 명기는 이 35mm 3.5 렌즈가 단렌즈가 달려있는 이 모델을 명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줌 렌즈 모델들도 좋은 그 모델들인데, 흔히 말하는 명기는 요 단렌즈 모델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모델 선택하실 때 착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요 아랫부분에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딱 열어주시면 CR123A 규격의 리튬 배터리가 사용이 되고요. 우선 필름을 넣는 법부터 해서 사용법을 말아보도록 할게요. 이 레버를 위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필름실 개봉이 되고요. 네, 내부도 보면 뮤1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같은 모델이에요. 예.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쭉 잡아당겨서 한 요 정도 이렇게 쭉 잡아당겨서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주세요. 네. 요쪽 바깥에, 요 안쪽에다 집어넣으시면 안 되고요. 요 바깥쪽에다가 이렇게 걸쳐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네, 이 상태에서 뚜껑을 한번 닫아줘 볼게요. 지금 뭔가 필름 돌아가는 소리가 났죠? 전원은 꺼져 있는데 전원 한번 켜줘 볼게요.
그러면 여기 카운트 1이 나오면서 필름 인식이 됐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전원을 껐다 켰을 때 이 상태가 오토 모드예요. 이게 보시면은 후레쉬 번개 표시되어 있고 오토로 되어 있잖아요. 어두우면 후레쉬를 켜주고 밝으면 후레쉬를 꺼주는 오토 모드인데, 사용 방법은 반셔터, 그러니까 셔터를 꽉 누르지 마시고 셔터를 살짝만 눌러보세요. 이게 셔터가 2단계로 되어 있어요. 반셔터, 하프 셔터라 그래서 살짝만 누르는 단계. 이게 초점을 잡아주는 과정이에요. 반셔터로 초점을 잡고, 네, 보면 위에 초록불은 카메라가 준비가 됐다라는 걸 의미해요. 초점이 맞았고 준비가 됐다라는 걸 얘기하고, 밑에 빨간불은 후레쉬가 충전이 됐고 후레쉬가 준비가 됐다라는 걸 얘기해요. 이 상태에서 꽉 눌러서 촬영해 주시면 돼요. 네, 근데 반셔터를 눌렀을 때 밑에 빨간불이 안 들어오면 지금 밝기 때문에 후레쉬가 사용이 되지 않는다라는 뜻이고요. 초점만 이렇게 맞은 불이 들어오죠. 이 상태에서 꽉 눌러서 촬영해 주시면 돼요. 네, 후레쉬가 사용이 안 될 때는 빨간불이 안 들어온다 보시면 돼요. 요게 바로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오토 모드입니다. 반셔터로 초점 잡고 꽉 눌러서 촬영. 네, 뭐가 이렇게 안 맞거나 초점을 못 잡거나 하면 이렇게 불이 깜빡깜빡 거려요. 지금 후레쉬가 충전 중이라는 얘기거든요. 이 빨간불은. 예. 그리고 이 초점불이 들어와도 너무 가까운 거는 사진을 현상해 보면 초점이 안 맞아 있는 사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사물과의 거리를 1m 정도 띄워주신 상태에서, 네, 이렇게 막 바싹 있는 건 초점을 못 잡습니다. 사물과의 거리를 1m 정도 띄워주신 상태에서 촬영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오토 모드 사용법이고요. 기타 이제 세세한 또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면 여기 셀프 타이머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눌러주시고 셔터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셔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 대략 한 10초 정도 있다가 이제 촬영이 임박해지면 불이 이렇게 깜빡깜빡 들어오거든요. 네, 이렇게 촬영이 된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거는 번개 표시는 후레쉬 제어예요. 평소에는 이렇게 오토로 작동하지만 요거는 후레쉬 강제 off, 무조건 후레쉬를 끄겠다라는 뜻이고요. 요거는 fill in 후레쉬는 무조건 후레쉬를 켜겠다라는 거고, 평소에 이렇게 오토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auto S가 뭐냐면은 밤에 사람을 딱 정면에서 찍잖아요. 후레쉬를 터트려서 찍으면 사람 눈이 빨갛게 나오는 현상이 있는데 그게 이제 적목 현상이라고 하거든요. 그 적목 현상을 방지해주는 기능이에요. 제가 한번 터트려 볼게요. 이 상태에서 보시면 후레쉬가 딱 터지기 전에 파라라락 하면서 잔 후레쉬가 터지잖아요. 그래서 메인 후레쉬가 터지기 전에 그 사람 눈을 여기 후레쉬 적응을 시켜요. 약하게 후레쉬를 먼저 터트려 가지고, 네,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때는 그렇게 그냥 오토 모드로, 네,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그 모드가 있는데 요게 이제 뭐냐면 사진의 날짜를 새겨주는 데이터 백 기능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표시되는 대로 사진에 인쇄가 돼서 나오는데, 이 점점 표시는 date back off 기능이에요. 사진만 나오고 날짜 인쇄 기능은 끄는 거라 보시면 되고요. 뭐 이렇게 연월일이 나오게도 할 수 있고요. 뭐 시간이 나오게도 할 수 있거든요. 그걸 모드로 변경해 주시는데 지금 89년 1월 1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모드 버튼을 누르고 있어 볼게요. 네. 그래서 이 세트 버튼을 모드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깜빡깜빡 거리거든요. 변경할게. 그거를 세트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근데 지금 이게 2020년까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23년이잖아요. 그러면 제가 그냥 03으로 표시를 해줄게요. 네, 03. 다음 거는 모드 버튼 눌러서 변경해 주시고요. 9월 5일, 시간은 11시. 누르고 있으면 네, 이렇게 자동으로 빠르게 변경이 됩니다. 56분, 7분 됐고, 모드 버튼을 눌러서 깜빡임을 없애주시면 모두 세팅이 된 거예요. 네. 모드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연부터 깜빡거리거든요. 그거를 세트 버튼으로 변경해 주시고 모드 버튼 눌러서 깜빡임을 없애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연월일이 사진을 찍으면 연월일이 사진에 인쇄가 돼서 나온다 보시면 돼요. 네, 굉장히 쉽죠? 네, 이렇게 해서 지금 7장 찍었는데 지금 36장짜리 필름 들어있는데 35장 제가 감기는 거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다 찍었거든요. 보통 근데 36장짜리 필름을 넣어도요, 딱 36장이 찍히는 게 아니라 최하 36에서 보통은 한 많이 찍히면 40장까지도 찍혀요. 예, 그래서 36, 37, 38. 네, 이렇게 촬영이 끝나면 필름을 다 소진하면 이렇게 필름을 자동으로 감아줍니다. 예, 그래서 숫자가 역으로 줄어들면서 필름을 감아주고요. 이렇게 해서 딱 멈추면 다 소진한 필름은 이 레버를 위로 이렇게 여신 다음에 꺼내가지고 현상소에 맡겨주시면 되고요.
여기 앞에 보시면 여기 이게 뭐냐면 속 들어가 있는 버튼 하나가 있는데 뭐냐면 필름을 만약에 뭐 한 5장 한 다섯 중간에 한 10장밖에 안 찍었는데 급하게 필름을 빼줘야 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게 필름 비상감기 버튼이거든요. 뾰족한 걸로 요거를 눌러 가지고 필름을 감아주시면 되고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저는 지금 알아서 자동으로 감아줄 때까지 다 촬영을 했잖아요. 이게 모든 자동 카메라들에게 속하는 내용인데, 이 카메라가 막 촬영을 하다가 모든 필름을 소진하면 모터에서 딱 걸리면서 그 걸리는 걸 인식해 가지고 필름을 다 소진했거나 해서 감아버리는데, 그렇게 하면 이 모터에 무리가 가요. 이 모델뿐만이 아니라 모든 자동 카메라들이 다 그래요. 오래됐잖아요. 나온 지가, 발매된 지가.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한 36장, 37장까지만 촬영하고요. 그냥 필름 비상감기 버튼으로 딱 감아버리면 모터에 무리가 덜 가겠죠. 네, 딱 걸리는 그 힘이 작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 모델뿐만이 아니라 자동 카메라 사용하시는 분들은 한 36, 37장 촬영하시고 필름 강제 감기 버튼으로 감으시면 모터에 무리가 덜 가기 때문에 더 잔고장 없이 더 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올림푸스 lt 1 모델 사용법 알아봤고, 이 모델을 그냥 사용법을 제가 그냥 올림푸스 뮤1 사용법 보내드려도 되는데, 이 일반 이 단렌즈 모델이랑 그 줌렌즈가 달린 모델이랑 사람들이 그 고객 여러분들이 그 구분을 잘 못하세요. 어떤 게 좋은 건지 잘 모르시고. 그래서 그거 한번 안내해 드리려고 설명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올림푸스 뮤 시리즈의 명기를 찾으시는 분들은 무조건 줌렌즈가 아닌 단렌즈 모델을 구입하셔라 라는 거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감사합니다.